다음으로 볼 문제는 서답형 육 번 문제. 서로 다른 종류의 꽃 세 송이와 같은 종류의 초콜릿 두 개를 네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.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없도록 꽃과 초콜릿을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고 그 가정을 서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먼저 서로 다른 종류의 꽃 세 송이를 제가 A, B, C라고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초콜릿은 똑같으니까 디디라고 두고, 이제 네 명의 학생에게 적어도 한 개씩 나누어 줘야 되므로 그 다섯 개를 네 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준다면 그 받는 개수는 어쨌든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구조가 돼야 되므로 그러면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의 구조로 나눠서 네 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주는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나눌 때 그 두 개가 서로 다른 종류가 될 수도 있고 같은 종류가 될 수가 있는데, 그걸 이용해서 전체 경우를 한번 나눠보면 이 두 개를 서로 다른 종류로 나눠준다고 하면 첫 번째 A, B에 나머지는 한 개씩 C, D, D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A, C에 B, D, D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세 번째 B, C에 A, D, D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A, D에 B, C, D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B, D에 그 다음에 어, A, C, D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, C, D에 A, B, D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, 그럼 서로 다른 종류로 나눠주는 건 다 했으니까 이제 서로 같은 종류가 두 개로 가는 경우 D, D에 나머지 A, B, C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이 각각이 이제 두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구조로 되었으니까 이제 이거를 학생에게 나눠주면 되는데, 그 학생을 제가 임의로 피큐알에스라고 하면 그 피큐알에스 밑에 그냥 저 네 개로 나눠진 것을 줄 세운다고 생각하면 되므로 얘들을 이제 이 밑에 줄 세운다고 하면 네 개를 줄 세움으로 사 팩토리얼이 되어야 되는데, 이 D하고 D는 서로 같은 초콜릿이므로 어, P한테 D를 주고 Q한테 D를 준 거나 Q한테 D를 주고 P한테 D를 준 거는 서로 같은 게 되므로 같은 경우가 나오면 나눠서 경우의 수를 조절해야 되므로 어, 두 개가 자리 바꾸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하겠습니다. 왜? 같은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 마찬가지로 A, C, B, D, D로 나눠준다고 하면 밑에 줄 세운다고 생각하는데 같은 것이 있으므로 같은 게 바꿔, 바꿔서 하는 거는 같은 것으로 취급해야 되므로 전체 네 개를 줄 세우면 사 팩인데 디디, 얘, 얘가 자리 바꾸는 거는 서로 같은 걸로 취급해야 되므로 이로 나눠줄 테고, 마찬가지로 세 번째 경우 비씨에이 디디로 나눠준다고 하면 네 개가 줄 서는데 같은 게 디디가 있어서 나누기 이를 했고, 이제 에이디, 비씨디로 나눠준다고 하면 얘들은 다 다름으로 그냥 줄 세우면 서로 같은 경우는 발생하지 않으므로 그냥 사 팩이 될 테고, 마찬가지로 비디, 에이씨디도 네 개가 다 다름으로 그냥 사 팩 같은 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씨디, 에이비디로 나눠준다고 해도 마찬가지로 사 factorial, 디디, 에이비씨로 나눠준다고 해도 사 factorial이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데, 그러면 이분의 사 factorial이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 factorial이 네 개가 있는데 사 factorial이 이십사이므로 나눠주면 십이 곱하기 삼, 삼십육이 될 테고, 사 factorial이 이십사이므로 이십사 곱하기 사, 구십육이 되므로 더해주게 되면 정답은 백삼십이가 나오게 됩니다.